제가 이제 온라인 마케팅 교육을 하면서 이제 유튜브 하는 법 교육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뭐 잘 된 분들도 꽤 있고, 근데 정작 저는 잘 못해요. 일단 저는 이제 온라인을 이천구 년도에 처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이천구 년도부터거든요. 그 블로그 이제 마케팅 세대예요. 그러면서 지금은 이제 온라인 판도가 이제 영상 컨텐츠로 이제 완전히 넘어갔죠, 현재는. 근데 저, 저는 이제 과거에 이제 글과 사진을 이제 활용한 마케팅을 이제 했던 이제 사람인데, 그게 이제 익숙해져 있어서 그런지 이 영상 촬영, 특히 이제 카메라를 보면서 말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진짜 지금도 아, 표, 얼굴이 그냥 막 이렇게 딱 경직이 돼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교육은 좀 했었는데 막상 나는 이제 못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제 내가 이제 도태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나도 이제 트렌드에 맞춰서 적응을 해야 되는데, 에이, 그냥 해보자, 무작정 이런 <laughs> 마음으로 그냥 시작했어요. 어, 처음에는 그냥 제 핸드폰에 있는 그냥 영상들, 뭐 우리 애들부터 해서 제가 이렇게 과거에 이제 찍어놨던 영상들 그냥 쭉 올려보고, 또 제가 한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육 년이죠. 육 년간 누워 있었어요. 뭐 어디가 아파서 이렇게 누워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이천십칠 년도 초에 제가 일을 다 그냥 전부 다 내려놓고 그냥 백수 생활을 이렇게 얼마 전까지 했죠. 그러면서 그냥 하루 종일 하루에 한, 한 이십 시간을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씻고 먹고 싸고. 네. 그거 말고는 그냥 누워 있었어요. 누워서 그냥 핸드폰 가지고 그 보조 배터리 엄청 큰 거 <laughs> 침대에 올려놓고 그걸로 이제 핸드폰 꽂아놓고 하루 종일 뭐 유튜브 보고 뭐 틱톡 보고 뭐 웹서핑하고 웹툰을 뭐 그냥 안 본 웹툰이 없을 정도로 보고 넷플릭스 보고 거의 하루에 이십 시간을 침대에 누워서 그런 생활을 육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지금 이 팔 봐요. <laughs> 이게 진짜 몸이 너무 이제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냥 바깥 활동을 한 두 시간만 해도 아, 너무 힘들어서 당장 누워야 되고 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이제 체력이 너무 안 좋아져서 아, 이 운동을 해야 되겠다 해서 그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그 킥복싱 도장을 삼 개월을 그냥 등록을 했는데 어, 한 삼 일 나갔나? <laughs> 어, 그러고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이제 그 이제 계기는 처음에 이제 등록할 때는 열심히 해야지 했는데 그때가 이제 지금 이제 거의 삼 개월 됐을 거예요. 이제 한 두 달 전인가 그때 이제 등록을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뭐 그나마 할만했는데 이제 등록하고 이제 일주일에 한 두 번 뭐 이렇게 나갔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일, 등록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어, 너무 더워지는데 관장님이 에어컨을 안 트는 거야. 와, 도저히 그 거기서 운동을 못 하겠더라고요. 또 거기서 또 뭐 관장님한테 왜 에어컨 안 트냐, 에어컨 틀어라 뭐 이렇게 따지는 거를 좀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냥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가지. 안 보면 되는 거고. 뭐 굳이 내가 그분하고 뭐 이렇게 실갱이하고 뭐 그분은 이제 안 트는 이유가 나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걸 이제 남을 뭐 설득을 하고 뭐 이런 거를 저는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안 맞는 사람은 그냥 안 보면 되는 거고 나랑 이제 대화가 통하는 사람만 만나고 뭐 이렇게 교류하면 되는 거지 실갱이 하는 거를 뭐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음, 더워가지고 안 나갔죠. 나중에 이제 에어컨 혹시라도 이제 틀어주면은 그때 나가야지 뭐 이런 마음이었는데 이제 한번 안 나가 버리니까 그냥 계속 안 나가게 되고 이제 한 삼 개월 된 것 같아요. 뭐 정확한 등록 시점을 제가 몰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이 너무 안 좋아지고 또 제가 술을 매일 먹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술을 지금 이천십오 년 이때부터 뭐 그전에도 술을 많이 먹기는 했었는데 그때는 그래도 매일 먹지는 않았는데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매일 먹고 있어요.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안 마실 때가 있어요. 이제 정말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럴 때 말고는 그냥 술을 계속 먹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진짜 이러다 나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운동을 생각하고 있는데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인도였나? 하여튼 좀 못 사는 나라에서 였는데 거기에 이제 젊은 한 이십 대, 십 대 뭐 후반 이렇게 되는 남자애가 철봉만 하는 거예요. 그냥 철봉만 계속 반복해서 오랜 기간 해서 이제 몸짱이 이렇게 딱 되는 그런 과정의 영상을 봤어요. 어, 그걸 보고 좀 감명받아가지고 뭐 굳이 뭐 킥복싱 도장, 아, 헬스장도 제가 한 달에 그 팔십만 원짜리도 <laughs> 두 달 끊어놓고선 한 두 번 갔나 세 번 갔나 그러고 안 갔는데 뭐 그런 또 아픈 기억도 있고, 그 영상을 보고선 굳이 뭐 이렇게 도장이나 그런 피트니스 센터 뭐 이런 데를 가지 않아도 그, 그 철봉 하나만 가지고서 그렇게 몸짱이 되는 모습을 보니까 나도 집에서 그냥 이 팔굽혀펴기만 이렇게 해도 꾸준히 하면은 몸이 어느 정도 좋아지고 또 건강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 팔굽혀펴기를 매일 하자. 근데 또 그냥 혼자서 이렇게 하면은 또 한두 번 하고 이제 말 것 같아서 매일 하는 각오를 다지고 그거를 주변 사람들한테 좀 알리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하는 거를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자. 어, 그러면서 또 유튜브를 그 전부터 이제 유튜브, 꼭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이제 영상 컨텐츠 만드는 거를 이렇게 좀 하려는 생각을 전부터 가지고 있었더라. 아, 일단 운동을 계기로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삼 일 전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매일 푸시업 한 번에 한 열 개에서 뭐 한 열세 개까지 이렇게 해서 세 세트 하고 있고, 또 스쿼트도 한 번에 한 사십 번 할 때도 있고 많이 할 때는 한 팔십 번 할 때도 있고 하는데 그것도 이제 세 세트를 하고 있어요. 삼 일째. 오늘 이제 지금 이제 새벽이라서 이제 사 일째가 되는 건데, 어, 그거를 이제 촬영을 해서 이제 쇼츠 영상으로 지금 올리고 있어요. 그 몇 번 이렇게 영상도 올리고 또 운동을 이렇게 좀 하다 보니까 좀 그전엔 계속 이게 무기력하고 뭐 참 완전 그냥 폐인이어서 쓰레기 같은 삶을 살고 있었어요. 내가 뭐 돈을 벌어서 뭐하나, 이미 사실 평생 먹고 대대손손 먹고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을 벌었는데 여기서 내가 뭐 돈을 더 벌어서 뭐 내 삶이 뭐 저는 뭐 이렇게 고급 차 이런 것도 관심도 없고 명품 이런 것도 관심도 없고 그냥, 그냥 이렇게 살거든요. 그러니까 뭐 크게 돈 쓸 일도 없어요. 뭐 우리 애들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뭐 일단 저는 그렇고, 저희 뭐 부모님 두 분 어머니 아버지 다 뭐, 뭐 저랑 비슷하다고 하면 좀 죄송하긴 한데 <laughs> 그렇게 뭐 사치하시는 분들도 아니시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미 벌어놓은 돈 뭐 당연히 뭐 대대손손, 어, 대대손손은 아니어도 죽을 때까지 뭐 써도 다 못 쓸 상황이고, 모르죠. 뭐 내 자식들은 어떨지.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돈을 뭐 더 벌어도 의미가 없고, 그리고 내가 지금 뭐 여기서 일을 해서 얼마를 더 벌겠어요. 이젠 뭐 정말 큰 수, 돈이 뭐 싫은 건 아니죠. 돈은 더 벌 수 있다면 좋기는 한데 뭐 여기서 뭐 몇억, 몇십억 더 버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고, 이젠 그래도 한 몇백억, 몇천억을 더 자산을 내가 불릴 수 있다 그러면은 그런 거는 이제 눈이 번쩍 띌 만큼 이제 관심이 가겠지만, 뭐 몇억, 몇십억 더 버는 거는 정말 의미가 없어요. <laughs> 뭐 그러다 보니까 의욕이 안 생기더라고요. 또 근데 이 사람이 일을 하고 이제 사, 세상을 사는 게 꼭 돈이 전부는 아닌데, 근데 또 돈이 동반되지 않으면은 또 뭔가를 이렇게 하기가 뭐 저는 그러더라고 쉽지 않더라고요. 뭐 돈, 오히려 돈을 써가면서 이렇게 뭐 봉사활동을 하고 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뭐 저도 봉사활동도 하고 뭐 후원도 이제 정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뭐 그거야 그냥, 그냥 하는 거고, 그거에 내가 이렇게 뭐 내 인생을 이렇게 비중 있게 할애하고 뭐 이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뭐 그러다 보니까 계속 벌써 이제 육 년째 그냥 폐인 생활을 지금 뭐 이 얘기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네. <laughs> 어쨌든 이거 연습용 영상이니까 일단은 뭐 무슨 메시지를 내가 전달한다 뭐 이런 거보다 그냥 내 생각을 이야기하고, 어, 그리고 좀 카메라에 내가 좀 익숙해져야 되겠다. 아, 과거 내가 방송 출연 경험도 많은데 어, 그때는 이렇게 안 힘들었거든요. 물론 내가 이렇게 연기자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내가 과거에 방송에서 뭐 인터뷰하고 뭐 이런 거 보면은 좀 되게 어색하기는 해요. 근데 내가 그거를 이제 촬영할 때는 힘든 거를 전혀 못 느, 그냥 어색하게 이제 촬영이 된 거지 내가 막 힘들고 못하고 막 이러지는 않았는데, 그때는 그래도 이렇게 피디라든지 이렇게 저한테 이제 질문 던져주는 사람이 있고 같이 대화를 하고 아니면 뭐 어떤 상황을 같이 이렇게 재현을 하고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전혀 힘든 거를 못 느꼈는데 혼자서 그냥 아무도 없어 지금. 네. 와이프는 지금 방에서 자고 있고 애들은 이제 저희 주말 또 이렇게 집이 있는데 거기 이렇게 있고, 저랑 와이프랑 이 넓은 집에서 이렇게 둘이 있는데 와이프는 자고 있고 뭐 혼자서 이렇게 하니까 참 어, 너무 힘들어요. 지금 뭐 보기에는 안 힘들어 보이겠지만 그냥 어떻게든 그냥 억지로 하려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지금 내면으로는 너무 지금 괴롭고, 제가 굉장히 내성적인 성격인 것 같아요. 그 주변에 제 가까운 사람들은 네가 무슨 굉장히 저를 이제 외향적이고 막 그런 개그 욕심, 그러니까 개그 욕심이 많기는 하거든요. 어, 뭐 그러고 나서기 좋아하고 뭐 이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그동안 이제, 이제 사십이 년 동안 이렇게 살면서 제 나름대로 돌이켜보니까 굉장히 내성적이더라고요, 저는. 난 눈치를 굉장히 많이 봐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 생각을 당당하게 좀 말을 못하고 혹시 남이 좀 싫어할까 막 이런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그걸 극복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동안 많이 했고. 이걸 언제 제가 확실하게 느꼈냐면은 맨 처음에 이제 이천구 년도 이제 지금 이제, 이제 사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시작할 때, 그때 이제 고객과 이렇게 상담 전화를 하는데, 그때는 이렇게 피처폰이었거든요. 폴더 이렇게 딱 열고서 띡띡띡띡 누르고서 뚜루루 이렇게 전화하는 그 폰이었는데, 그때 이제 문의 요청이 왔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전화를 해서 상담을 해줘야 돼. 상담을 해주고 내 상품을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요청한 사람들이 뭐 이메일에 뭐 거의 한 백 명 가까이 이렇게 쫙 쌓여 있어요. 그 이메일에 이제 인적사항, 전화번호, 이제 상담 요청 내용 뭐 이렇게 해서 쫙 이렇게 폼메일로 이렇게 작성해서 이렇게 메일로 오거든요. 어. 그러면 영업하시는 분들은 뭐 어이씨, 굉장히 좋아하죠. 이런. 근데 이제 저도 그때 이제 영업하는 사람이었는데 못 하겠는 거예요. 이, 너무 무서워. 모르는 사람과 이렇게 전화를 하는 것도 두렵기도 하고, 또 그 사람한테 내가 뭔가를 이제 팔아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걸 안 하면 내가 이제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당장 뭐 이번 달 생활비, 그때는 뭐 정말 힘들던 시절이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전화번호 이렇게 찍어놓고 통화 버튼은 못 누르고 한 오 분, 십 분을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요. 너무 고민은. 근데 고민할 게 없죠. 뭘 고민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망설이고 있는 거죠. 고민이 아니라 무서워서, 무서워서 못하고 있는 거. 근데 언제까지 계속 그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단 눌렀어. 아이, 눌러. 그러고선 전화가 오면 <laughs> 이렇게 받으면은 일단 받았으니까 얘기를 해야 되잖아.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어요. 음, 그거를 이제 몇 번 하고 나니까 아, 이제 좀 사람이랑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역시 뭐 아무리 힘든 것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잘할 수 있지 않나라고 이제 느꼈고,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혼자서 카메라 보고 얘기하는 게 굉장히 힘든데 계속 반복해서 어, 이 영상 이제 제 지인들이 보면은 욕하는 애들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욕도 좀 듣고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꾸미지 않고 이렇게 하는 이유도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욕을 좀 많이 들을 생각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가장 핵심은 이제 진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진실이라는 게 참 여러 가지 이제 포괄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렇게 꾸밈 없는 모습도 저는 또 그런 사실성 뭐 이런 거에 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 좀 제가 좀 못생겼는데 못생긴 그대로, 뭐 머리, 저 어렸을 때부터 얼굴이 크다는 놀림을 많이 받았는데, 어, 내 얼굴 큰 거, 뭐, 그리고 뭐 이, 이목구비가 이렇게 좀 조화로지 못한 거, 이런 거, 뭐 피부 상태가 뭐 안 좋은 거, 술을 또 담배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음, 네, 뭐 그럴 생각입니다. <laughs> 아, 힘들다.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나.